8장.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치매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달 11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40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음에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서 물이 줄어들었는지를 알고자 하매 온 지면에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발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그에게로 오는지라. 그가 손을 내밀어 방주 안 자기에게로 받아들이고 또 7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놓음에 저녁 때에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으며 또 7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음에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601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더니 둘째 달 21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은혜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창세기 8장입니다. 드디어 홍수가 그치고 노아의 일행이 방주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1년이 조금 넘는 시간 동안 노아와 그 가족은 방주 안에서 무슨 생각을 하며 지냈을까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된 그 감사와 감격은 아마도 오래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방주에 오른 것은 분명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방주가 감옥같이 느껴지지 않았을까요? 방주에는 위로 난 창이 있었습니다. 오늘날처럼 유리로 된 창이었을 리는 만무하고 나무로 된 창이었기 때문에 방주 안은 어두침침했을 것입니다. 거대한 방주 안을 가득 메운 짐승과 가축들의 울음소리, 그리고 고작 8명이서 그 많은 동물들의 끼니를 챙겨야 하는 고된 노동의 시간들, 게다가 짐승과 가축들의 분뇨 냄새는 얼마나 역겨웠을지 생각해 보십시오. 날마다 반복되는 중노동에 피로가 누적되어 온몸이 상하고 엄청난 소음과 악취는 정신마저 혼미하게 할 정도 아니었겠습니까? 분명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홍수 심판을 면하게 된 것이지만 방주 안에 있는 동안의 삶을 기쁨이나 행복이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만은 없을 듯 합니다. 상상해 보건대 8명 중 한두 명 혹은 그 이상의 구성원이 한 번쯤은 이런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살 바에 차라리 그때 방주 안에 들어오지 않는 편이 더 낫지 않았을까? 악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라면 한 방에 쓸어버리시고 이왕 살리신 자들은 가능한 빨리 일상으로 복귀시키면 안 되는 것인가? 제가 노아라면 분명 그런 불만을 가졌을 것입니다. 본문을 보면 땅에 넘쳐난 물이 사라져가는 것을 몇 가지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1절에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에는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14절에는 둘째 달 21 날에 땅이 말랐다라고 말씀하죠. 심판의 물이 사라져가는 점진적인 어떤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이 줄어들고 마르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나님은 말 한마디로 땅을 말려버리실 수도 있는 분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물이 빠지고 마르기까지 오랜 시간을 사용하셨다면 그것을 통해 우리에게 뭔가를 교훈하시기 위한 것이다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할 때마다 출애굽기의 홍해 사건을 떠올리곤 합니다. 홍해라는 바다에 어떤 자들은 수장되고 또 그 수장된 자들과 별반 다르지 않은 어떤 무리는 살리시는 은혜를 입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0장에서는 이 사건을 이스라엘이 모세 안에서 받은 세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라면 홍해 사건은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방주 안에서 심판의 바다를 건너는 이야기를 모형하고 있는 것이죠. 홍수 이야기의 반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에서 마른 땅으로 건너갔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바다를 가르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출애굽기 14장 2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밤새도록 동풍을 일으키셔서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셨고 마침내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홍해는 그 바다 앞에 선 이스라엘의 눈앞에서부터 갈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서 있던 맞은편 바다에서부터 하나님이 일으키신 동풍에 의하여 밤새도록 갈라진 것입니다. 바다가 갈라지고 마른 땅이 드러나기까지 이스라엘 백성이 할 수 있는 것은 원망과 불평뿐이었습니다. 이제 곧 애굽 군대에게 잡혀 죽게 될 것이라는 그 불안과 공포가 그들을 사로잡았을 것입니다. 이럴 것이라면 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냈는가? 차라리 고생스럽더라도 애굽에서 살다가 애굽 귀신으로 죽는 편이 더 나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이 두려워하고 원망하는 그 순간에도 저 멀리 동편에서부터 바닷물은 갈라져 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원망하고 두려워하는 그 이스라엘에게 이미 시작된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는 인간의 연약함과 부정함에 제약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스스로 기억하시고 신실하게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셔서 심판의 물을 줄어들게 하시고 지면에서 걷히게 하시며 마침내 땅에서 물을 말리시기까지의 그 시간을 사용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된 그 순간에도 여전히 원망하고 두려워하는 인간의 죄된 실체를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노아는 방주 안에서 마냥 기쁘지 않았습니다. 원망도 하고 두려움도 찾아왔을 것입니다. 고된 노동과 악취와 소음으로 가득한 그 어두컴컴한 방주 안은 마치 혼돈과 공허와 흑암 그 자체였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주에 올라탄 자들에게는 마른 땅에 안착할 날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방주의 문을 여시고 환한 빛을 보게 하시는 그 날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혼돈과 공허와 흑암으로 가득했던 태고적에 하나님의 영이 그 무질서의 상태를 품으시고 마침내 빛이 있으라 명하시자 세상이 빛을 보게 된 그 하나님의 창조가 오늘 본문에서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이 생육과 번성을 명령하셨듯이 본문 17절에는 마른 땅으로 나온 노아에게 생육과 번성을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믿음의 방주를 지어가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할 성도들이지만 동시에 이미 예수 그리스도라는 은혜의 방주에 올라탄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성도는 은혜 안에서 살아가지만 여전히 은혜의 깊이와 크기를 깨닫지 못한 채 때로는 두려움과 낙심에 빠지기도 하고 때로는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역사의 시간을 허락하신 것은 그러한 인간의 죄된 실체를 깨닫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신앙의 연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성도는 은혜의 방주 안에 있으면서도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망의 몸이다 라는 이 사도 바울의 고뇌를 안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에게 결국 로마서 8장에서 말씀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해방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방주문이 열리고 새하늘과 새 땅의 안식이 찾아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성도의 삶 속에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존재합니다. 원망과 불안과 의심의 먹구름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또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속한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 고난의 물이 걷히고 고통의 물이 마르기까지 우리는 얼마의 시간이 더 걸릴지, 또 얼마나 원망하고 두려워하며 믿음 없어 보이는 존재로 살아가야 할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마침내 마른 땅을 드러나게 하시고 성도에게 영원한 생육과 번성을 누리도록 하실 것입니다. 끝까지 부정한 죄인들을 마침내 언약의 완성으로 이끄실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은혜가 오늘 우리의 삶을 덮고 있음을 기억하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실망하지 아니하고 이미 시작된 주님의 은혜가 오늘 나에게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승리하는 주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